정면에서 콧구멍이 보이는 정도가 심하고 비중격 부분에 자극이 더해져서 이후에 코가 더 들리게 될 수도 있으니 연장술의 재료로는 본인의 비중격, 기중늑연골, 자가늑연골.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 줄리쌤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제가 매부리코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일명 돼지코라고 불리우는 들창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들창코는 코끝이 위를 향한 코를 가리키는데요. 정면에서 콧구멍이 보이는 정도가 심하고 옆에서 봤을 때 비순각이라고 하는 코의 기둥과 입술이 이루는 각도가 105도 이상인 코를 말하게 됩니다. 적당하게 코끝이 위를 향하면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지만 과도하게 위를 향하면 돼지코로 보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콤플렉스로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리고 쭉 뻗은 오똑한 코를 선호하는 요즘 미적 기준과는 반대의 성향을 띠기 때문에 성형수술로 개선하고자 하는 환자분들이 정말 많죠. 동양인은 서양인에 비해 얼굴 골격의 앞뒤 성장이 부족하고 좌우 성장이 더 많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광대나 사각턱 같은 측면 구조는 더 발달되면서 이마뼈와 코 같은 앞뒤 돌출은 적은 편입니다. 이런 코뼈 돌출 부족은 코의 구조를 담당하는 코뼈와 코의 연골 같은 부위는 물론 코의 피부와 점막 사이즈 자체도 작아지게 됩니다. 구조가 작고 성장이 적어서 코가 낮을 뿐 아니라 짧아지기도 쉽게 되는 겁니다. 가족끼리는 얼굴이 비슷하잖아요. 특정 부분의 성장과 모양은 유전적인 소인이 강합니다. 하지만 외상으로 코안 기둥, 즉 비중격이 부러지면서 들창코 형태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어릴 적에 코안 구조가 대부분 말랑거리는 상태라서 비중격에 손상이 가도 코피가 심하게 나거나 통증이 심하지 않아서 잘 모르고 지나쳤다가 성장하면서 코 모양이 변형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들창코는 코끝을 내려야 개선이 되는 부분인데요. 필러로는 오히려 들린 느낌이 심해지기 때문에 필러 시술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간혹 하이코를 하시거나 코 안에 실을 넣는 시술을 받으시려고도 하는데 일시적으로 실의 볼륨으로 코끝이 내려와 보일 수는 있지만 금방 돌아갈 뿐 아니라 워낙에 약한 비중격 부분에 자극이 더해져서 이후에 코가 더 들리게 될 수도 있으니 이런 시술을 생각하신다면 꼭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들창코의 수술 방법은 먼저 원인을 파악해야 되겠죠? 들창코의 원인은 코뼈나 연골의 발달이 미흡하고 덮고 있는 피부가 부족하면서 코끝 연골이 과도하게 회전돼서 코가 들려 보이는 형태가 되는 것인데요. 수술적인 방법으로는 코의 연부 조직과 코의 길이를 늘린 후에 코끝을 아래로 내리는 수술인데 대표적으로 비중격 연장술이 이용되게 됩니다. 비중격 연장술은 코의 기둥에 해당하는 비중격 부위에 다른 연골을 덧대서 높고 더 길게 기둥을 세워서 천장을 높여준 상태에서 날개 연골을 새로운 기둥에 적절한 위치에 고정하는 방식으로 코 안쪽 점막과 바깥쪽 피부를 늘려주는 방식입니다. 이때 비중격 연장술의 재료로는 본인의 비중격, 기중늑연골, 자가늑연골 등이 사용되게 됩니다. 비중격 연장술은 날개 연골의 위치를 조절한 후에 코 안쪽의 점막과 바깥쪽 피부를 동시에 연장시켜서 얼굴 비율에 맞게 코 길이를 늘려주는데요. 비중격 연골은 코 내부에 위치해 있는 연골이라서 추가적인 절개가 필요 없고 원래 코 안에 있는 연골이다 보니 강도나 탄성 등에서 이물감이 덜한 편입니다. 하지만 환자에 따라서는 너무 작거나 너무 얇은 경우가 있어서 비중격 연장술 재료로 사용되기 어려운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되는 것이 자가늑연골 혹은 기증늑연골인데요. 이런 늑연골은 좀 더 딱딱하기 때문에 더 단단한 고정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자가늑연골 같은 경우에는 더 단단하면서 탄성도 좋고 흡수도 잘 되지 않아서 시간이 오래 지나도 높이가 떨어지거나 모양 변화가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들창코는 심플하게 비중격 연장술로만 내리는 데는 한계가 있답니다. 전체적인 골격이 모두 작고 약해서 비중격 연장술 하나로는 지지가 잘 안 되고 다시 올라가기 쉽죠. 이런 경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비중격 재건술을 하기도 하고요. 콧구멍이 안 내려오면 예쁘지가 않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날개연골 보강이나 날개연골 내리기 혹은 복합 이식 등의 추가 방법으로 콧구멍까지 내려줘서 전체적인 들린 느낌을 개선해 주는 것이 중요하게 됩니다. 오늘은 들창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짧게 Q&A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라이트 성형외과의 닥터 줄리쌤이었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